이사야서 이십장 아수르의 사르고 망이 다르다는 아스 아스도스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도스를 쳐서 취하던 헨이라 그때의 오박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예를 시대까지하다 내 어리에서 배를 끌고 내 발에서 신을 벗을지었니라 하심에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삼천년 삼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세에 대하여 징조와 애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에 포로와 구세에 사로잡힌 자가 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가 벗은 발로 볼기, 볼기까지 들었네요. 에국의 수치를 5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수와 자랑했던 에구 그로 말미암아 그들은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. 이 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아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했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으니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오 하리라. 아멘.